네, 트윈스볼 투나잇의 양사장입니다. 엘지트윈스 유월 첫 경기, 어제와는 또 다른 경기력으로 롯데자이언츠의 깔끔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렇게 위닝 시리즈 행진을 또 이어가게 되었고 유월의 첫 경기에서 승리를 하면서 계속해서 단독 선두 자리를 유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뭐 아담 플럿코 선수의 완벽한 피칭이 있었고 또 타자들이 그래도 완전히 살아났다고 보긴 어렵지만 김현수, 문보경, 오스틴, 또 오지환 이렇게 조금 침체돼 있던 선수들이 좀 깨어나는 타격을 해주고 또 해결해줘야 될 선수들이 그래도 한 방씩은 쳐주면서 또 찰리 반즈가 로테이션 변경까지 하면서 등판한 롯데자이언츠의 육 대 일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오늘 경기 엘지 트윈스와 롯데자이언츠의 위닝 시리즈를 두고 잠실에서 펼쳐지는 세 번째 경기였는데 엘지 트윈스가 육 대 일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플럿코가 칠 이닝 동안 여섯 개의 탈삼진 곁들이면서 시즌 팔 승째를 거뒀고요. 어, 김현수 선수 오늘 오랜만에 또, 어, 안타와 또 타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역시 이 현재 폼보다 중요한 거는 상대 전적, 어, 상성이다 라는 것을 보여줬고, 문보경 선수도 멀티히트 오늘 또 삼 루타 하나를 기록을 했고요. 박동원 선수 사 타수 이 안타 이 타점, 오스틴 리 선수 사 타수 일 안타 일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자, 롯데의 기세, 어, 플럿코 앞에서 이 승리의 기운이 가득 찬 선수에게 이 기세가 꺾일 수밖에 없죠. 오늘 경기 전까지 칠 승 무패를 기록했던 아담 플럿코, 오늘 이 플럿코 선수가 롯데 타선을 잠재우면서 시즌 팔 승째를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 십일 연승을 또 달리게 됐어요. 그러니까 플럿코가 선발로 나온 날에는 계속해서 승리를 거뒀고 또 승리를 거두지 않더라도 이제 패전을 기록한 게 굉장히 까마득한 정규 시즌에서는 그렇게 된 상황인데, 오늘 포함해서 플럿코 선수가 등판한 열한 경기에서 팀은 십 승 일 무를 거뒀고요. 오늘 경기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이 볼넷을 내주지 않고 빼어난 보더라인 제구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의 이 가장자리에 공이 들어가면서 특히나 이 컷 패스트볼을 결정구로 쓰면서 상대의 방망이를 이끌어냈고 또 많은 뜬공을 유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 입장에서는 이 공이 꽤 칠만한데 생각해보면 이 생각했던 것보다 가장자리에 투구가 됐기 때문에 배 끝에 맞거나 빗 맞거나 이런 타구가 많아지면서 플럿코가 좀 손쉽게 롯데 타자들을 정리를 할 수가 있었고, 또 고비 때마다 삼진을 잡아주면서 삼진 여섯 개를 곁들이고 또 무사사구 피칭을 해주면서 아담 플럿코 선수가 시즌 팔 승을 패배 없이 달성했습니다. 올 시즌 팔 승 무패째를 기록하게 된 아담 플럿코 선수였고요. 자, 오늘 로테이션대로라면 롯데의 선발 투수는 찰리 반즈가 아닌 댄 스트레일리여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서튼 감독이, 어, 엘지가 왼손 타자가 많으니까 타격감이 좀 떨어져 있는 것 같으니까 찰리 반즈를 로테이션 조정해서 내보냈는데 결국에는 또 이게 실패로 돌아갔죠. 우리가 반즈 상대로 그렇게 약하진 않거든요. 예, 그래서 이 선두타자 홍창기 선수가 또 볼넷으로 잘 골라 나갔고, 문성주 선수가 좌익수 쪽으로 보낸 타구를 굉장히 또 잡기 어려운 타구였는데 황성빈 선수가 시도는 잘했습니다만 결국에는 이 타구가 이 글러브를 맞고 튀어나오면서 어, 글러브 약간 밑쪽에 좀 맞은 것 같죠. 예, 그러면서 이 타구가 안타가 되었고, 홍창기 선수가 이 타구를 보고 이제 이 루를 돌아서 삼 루로 가는데 황성빈 선수가 또 무리하게 삼 루로 가는 홍창기를 잡으려다가 송구가 이제 삼 루간으로 좀 부정확하게 들어가면서 문성주 선수 역시 이 루 베이스를 밟을 수가 있었고, 노아웃 주자 이, 삼 루 찬스에서 김현수 선수가 이 타점 적시타를 기록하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게 된 엘지 트윈스였습니다. 이 김현수 선수와 반즈 선수가 사실은 김현수 선수 최근 엄청난 부진에 빠져 있지만 데이터를 보면은 통산 십오 타수 오 안타 오 타점으로 반즈에게 강했거든요. 이 데이터 하나 믿고 오늘 계속해서 선발 출장을 강행했는데 그래도 이 몸이 기억하는, 어, 몸 상태가 좋지는 않지만 이 데이터 기억하는 김현수 선수의 또 좋은 적시타가 나왔던 것 같고요. 그리고 오스틴 선수의 내야 플라이가 나오면서 원아웃, 문보경 선수가 안타를 치고 다시 득점권 찬스가 만들어졌습니다. 또 왼손 타자들이 계속해서 반즈를 상대로 안타를 쳤고, 오지환 선수가 땅볼로 물러나면서 투아웃 이, 삼 루 찬스가 됐습니다. 여기서 박동원 선수가 찰리 반즈의 체인지업을 타격을 해서 이 타점 좌전 적시타를 만들었습니다. 계속해서 박동원 선수의 감이 어, 많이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클러치 상황에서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또 초구에 좋은 타격을 해내면서 일 회에만 어, 반즈를 상대로 넉 점을 뽑아낸 엘지 트윈스고요. 반즈와 박동원, 이 표본은 적지만 역시 박동원이 반즈에게도 안타가 있다, 그것도 이 루타가 있다는 점은 예, 표적 선발 등판 전략을 완전히 깨버리는 어, 엘지 트윈스의 데이터, 어, 상대 전적에서의 앞서는 자신감이 반즈를 제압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 회 말에는 굉장히 또 어지러운 상황이 나왔습니다. 홍창기 선수 안타를 치고 나갔는데 여기서 이제 문성주 선수한테 작전이 걸렸죠. 예, 번트 자세를 지시를 했고 또 번트를 대는 상황이었는데 롯데가 피치아웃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루에 가던 홍창기 선수가 아웃이 되면서 아웃카운트가 생겼죠. 그리고 문성주 선수가 곧바로 이제 타격을 했는데 유격수 노진혁 선수가 이 타구를 처리하지 못하면서 문성주 선수가 또 루상에 나갔고, 김현수 선수가 삼진을 당하긴 했지만 문성주 선수가 이 루에 나가면서 오스틴 앞에 또 득점권 찬스가 놓여졌고요. 오스틴 선수가 강하게 친 타구가, 어, 다른 구장이었으면 사실은 넘어갔는데 넓은 잠실의 가장 깊은 곳에 떨어집니다. 떨어지고 나서 바로 펜스를 넘어갔기 때문에 이거는 인정 이 루타, 어, 두 베이스를 타자 주자와 이 루 주자가 얻어내면서 어찌됐건 만약에 문성주 선수가 도루 실패를 했으면 추가점이 안 만들어지는데 이 루에 갔기 때문에 오스틴 선수의 인정 이 루타로 문성주 선수가 두 베이스를 돌아서 홈으로 들어오게 되고, 오스틴 선수도 이제 이 루까지 진출을 하는, 문성주 선수가 일 루에 있었으면 이 타구는 아무리 이 좋은 타구가 나오더라도 원바운드로 펜스를 넘어가는 타구는 두 베이스밖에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문성주 선수가 삼 루에 머물러야 했고 오스틴 선수도 이 루에 머물러야 했는데, 어쨌든 이 도루가 어, 추가점 무산이 될 뻔한 그런 실패 상황도 만들었지만 이 도루 성공으로 인해서 어쨌든 오스틴 선수의 인정 이 루타가 어, 추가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도루 실패가 나옵니다. 어, 도루 좀 어, 적당히 뛰었으면 좋겠어요. 갑자기 또 유월 됐다고 갑자기 한 경기에서 도루 시도를 많이 하고 실패 상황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 도루 실패와 오스틴의 뜬공으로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문보경 선수가 또 이번에 우중간에 깊은 타구를 날립니다. 우중간 삼 루타를 치고 나갔고, 문보경 선수는 오월 십삼일 대구 삼성전 이후에 첫 장타. 어, 그동안 문보경 선수가 지난해에는 장타도 좀 곧잘 기록을 했는데 올해는 좀 이 오월에 장타 페이스가 좀 좋지 않아서 아쉬웠는데 오랜만에 또 큰 타구를 기록하게 되었고요. 오지환 선수가 또 연속해서 문보경 선수를 홈으로 불러들이는 또 우중간 쪽에 깊은 타구를 하나 보내면서 오지환 선수 역시 오월 십팔일 잠실 케이티전 이후에 첫 장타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뭐 앞선 상황에서도 오스틴이 이 루타를 쳤고 문보경 선수 삼 루타 치고 오지환 선수 또 오랜만에 장타를 삼 루타로 치고 김현수 선수도 어쨌든 안타 하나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오늘 표적 선발인 찰리 반즈를 상대로 이렇게 이 중심 타선이 골고루 하나씩 치면서 또 추가점을 또 뽑아냈다는 게, 어, 점수를 뽑아냈다는 게 엘지 트윈스로서는 상당히 고무적인 것 같고, 내일 또 왼손 투수 구창모가 나오잖아요. 구창모 선수를 상대로도 중심 타선이 좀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아주 반가웠던 이 문보경 선수, 오지환 선수의 장타, 그리고 오스틴 선수, 김현수 선수의 타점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경기 제가 뽑은 엠브이피 아담 플럿코 선수입니다. 개인 십일 연승을 달리면서 엘지 트윈스의 승리 요정이 됐는데, 올 시즌 이 플럿코 선수가 칠 이닝 투구가 두 번째였습니다. 창원 엔씨전 이후에 또 오랜만에 칠 이닝 투구를 하면서 또 승리를 따냈고, 사월 이십일일 대전 한화전 이후에 또 오랜만에 무실점 투구를 기록을 했어요. 사실은 플럿코 선수가 사월에 비해서 오월에 어떤 또 투구 내용은 그렇게 뭐 좋지는 않았습니다만 어쨌든 이 이닝 히터다운 면모를 보여줬고 또 나오는 경기마다 팀이 승리를 하면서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쨌든 오늘 다시 무실점 행진을 하면서 다시 유월에 좋아질 수 있는, 어, 그런 흐름을 좀 잘 마련했던 것 같고요. 오월 십사일 대구 삼성전 이후에 시즌 두 번째로 무사사구 피칭을 했습니다. 깔끔한 피칭을 보였던 플럿코기 때문에 플럿코가 지난해에도 봄보다는 여름에 더 기록이 좋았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이 여름에 또 체질이 맞는 플럿코의 아름다운 피칭을 계속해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럿코 선수의 오늘 빼어난 칠 이닝 무실점 호투였습니다. 자, 내일부터는 이제 엔씨 다이노스와의 삼 연전입니다. 엔씨가 이제 남부지방에 비가 오면서 구창모, 페디, 와이드너, 이 원, 투, 쓰리 펀치가 실질적으로 이번 시즌의 첫 번째로 엘지 트윈스에 가동될 수가 있는데, 물론 이제 와이드너 선수를 이 지난 등판이 첫 등판이었기 때문에 이재학 선수가 나오고 와이드너 선수를 다음 주로 미룰 수는 있지만 어쨌든 유월 이일 내일 선발 투수는 구창모입니다. 그래서 김현식 선수와 구창모 선수의 왼손 투수 간의 맞대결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내일은 케이비에스엔 스포츠를 통해서 중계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윈스볼 투나잇 V three, 어, 마칠 시간입니다. 아, 오늘 유월의 첫 경기였는데 또 깔끔한 승리를 거뒀고, 또 엘지 트윈스가 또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는 롯데자이언츠와의 삼 연전 위닝 시리즈를 따내면서 연속 위닝 시리즈 행진을 이어나가게 되었는데, 엔씨전도 매치업상으로 엘지 트윈스는 국내 선수들이 나오고 엔씨 다이노스는 또 원, 투, 쓰리 펀치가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좀 어려운 경기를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지만, 그래도 엘지 트윈스가 어, 계속해서 위닝 시리즈 행진을 달리고 있는 만큼 주말 삼 연전도 홈팬들 앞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윈스볼 투나잇 V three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